어릴 적엔요, 겨울이 오기 전부터 고구마부터 생각났습니다. 밭에서 캐온 고구마를 부엌 한켠에 쌓아두고 아궁이에 불 지필 날만 기다리던 시절이었지요. 아궁이 속 장작불이 빨갛게 달아오르면 어머니는 말없이 고구마 몇 개를 제 속에 묻어두셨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껍질이 갈라지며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고 그 냄새가 부엌을 채우면 아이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손에 들면 뜨거워서 이 손 저 손으로 번갈아 옮기며 먹던 그 고구마 한 개가 그땐 왜 그렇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는지요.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함께였기 때문이었겠지요. 불 앞에 둘러앉아 나눠 먹던 그 시간, 그 안에 집이 있었고 가족이 있었고 살아가는 이유가 조용히 놓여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도요, 그 아궁이처럼 따뜻한 시간을 품고 있는 시골집 한 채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의 향기와 바람을 전하는 완도섬 부동산 양명숙입니다. 오늘은요, 부동산 보실 때 가장 마음이 복잡해지는 이야기, 바로 맹지도로에 대해 공부도 할 겸 조금은 고민이 필요하지만 그만큼 의미 있는 매물 하나를 차분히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본 토지는 전라남도 완도군 노화읍 등산리 마을 초입에 자리한 시골집입니다. 주택 구성은 방 세 개, 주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그리고 창고 세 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서까래와 대들보는 아직도 단단하고 현재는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 냉장고, 세탁기 등 현 시설물을 매매가 천구백구십만 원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요, 이 부분만은 꼭 마음에 담고 함께 보셔야겠습니다. 이 집은 건축물 대장이 없는 미등기 건축물입니다. 또한 임차인의 이사기간은 계약일로부터 최소 삼 개월이 필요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멀리서 오시는 분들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 완도섬 부동산에서는 이 주택을 쓰리디 브이알로 미리 보실 수 있도록 유튜브 설명란 아래에 VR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화면을 키워 구석구석 천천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설명할 내용이 많아 주택 내부 이야기는 브이알로 대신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지적도입니다. 왜 이 매물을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지 지적도를 보시면 이유가 보이실 겁니다. 본 토지는 대지 오백삼십육 제곱미터 약 백육십이 평 한 필지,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지목은 대지입니다. 마을 초입 지적도상 국유지도로 약 구 미터에서 조금 더 높은 곳에 위치해 전망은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진입로 약 백이십삼 제곱미터, 약 삼십 평이 타인 소유 토지입니다. 확인 결과 이 길은 선조 때부터 약 삼십 년 이상 이 집 한 채만 사용해온 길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토지는 사실상 맹지입니다. 자, 만약 앞 토지주가 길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럴 때 두 가지를 살펴봅니다. 첫 번째, 관습상 도로. 둘째, 민법 제이백십구 조 주위토지통행권. 하지만요, 이 진입로는 한 집만 단독으로 사용해온 길이기 때문에 관습상 도로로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 관습상 도로란 마을 사람들이 오랜 세월 함께 사용해온 길일 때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민법 제이백십구 조 주위토지 통행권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즉, 필요하다면 사용 면적에 대한 지료를 지급하고 통행권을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해 왔다면 괜히 먼저 마음 불편해질 일을 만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귀농귀촌을 준비하시다 보면 이런 토지 정말 많이 보게 됩니다. 땅은 좋은데 차가 들어가기 어렵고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맹지이고 구입 후 건축이 안 되는 경우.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함께 사용한 길, 관습상 도로, 집 한 채만 오래 사용한 길, 주위 토지 통행권. 이것만 알고 계셔도 큰 실수는 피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토지 대지 오백삼십육 제곱미터 약 백육십이 평, 미등기 건축물 약 삼십 평, 자연녹지지역, 매매가 천구백구십만 원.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입로 문제 때문에 처음엔 소개를 많이 고민했습니다. 집도 괜찮고 전망도 좋은데 맹지라는 이유 하나로 망설여졌습니다.
그런데 마침 바로 옆 토지 대지 두 필지 오백이십이 제곱미터 약 백오십팔 평이 함께 매도로 나왔습니다. 이 토지는 매매가 천오백만 원, 건축물은 철거가 필요하지만 진입로는 다섯 세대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길입니다. 즉 관습상 도로로 볼 가능성이 있는 토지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대지 백육십이 평만 아니면 옆의 백오십팔 평까지 함께 저라면요, 두 필지를 함께 구입해 진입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함께 의뢰해 주신 옆 토지주님께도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노화도는 어디인가요? 사람 살만한 곳인가요? 노화도 보길도 소안도는 인구 약 일만 명이 함께 살아가는 섬입니다. 병원, 약국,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고 완도 화흥포항에서는 한 시간 간격으로 큰 배가 운행합니다. 해남 땅끝항에서도 삼십 분 간격으로 출발해 약 사십 분이면 노화도에 도착합니다. 자연은 참 아름답지만 오는 길은 결코 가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방문 전에는 지적도와 유튜브 설명란의 VR 링크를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집은요, 사람처럼 시간을 품고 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도 오래된 길 위에서 묵묵히 주인을 기다려온 집이었습니다. 완도는요, 겨울이 오는지도 모를 만큼 참 따뜻한 곳입니다. 이 영상이 멀리 계신 분들께도 섬의 온기 한 조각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완도섬 부동산 양명숙이었습니다.